별의별 것에 순위를 매긴다. 안녕하세요. 별별순위 아나운서 김소정입니다. 한국의 성형산업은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하죠. 국내 수요는 물론 해외에서 원정까지 올 정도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외국인의 발길이 주춤하지만 비교적 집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진 요즘 국내 환자가 늘었다는 재미있는 소식입니다. 요즘은 마스크까지 끼고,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별별순위는 비싼 성형수술 부위 베스트 5입니다.
별별순위.
이번 콘텐츠는 성형을 권장하는 주제가 아닙니다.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5위는 바로 코 성형입니다. 코는 얼굴의 중심인 만큼 사람의 인상을 크게 좌우하는데요. 이 때문인지 한국에서는 눈 다음으로 가장 흔한 수술입니다. 코 성형의 가격은 대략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사이입니다. 4위는 광대뼈 축소술입니다. 유난히 돌출된 광대뼈를 가진 분들이 계실 텐데요. 콤플렉스가 심하신 분들에게는 광대뼈 축소술이 대안이 될 수 있겠습니다. 비용은 대략 300만 원에서 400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하지만 뼈를 건드리기 때문에 매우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3위는 유방 확대 수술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찾는 성형 중 하나며 풍만한 몸을 중시하는 서양권에서 특히 인기가 많은 수술인데요. 과욕을 부리면 안 되는 수술로도 유명하죠. 수술 비용은 대략 500만 원 가량입니다. 그런데 <laughs> 1000만 원에 달하기도 합니다. 그건 정말 진짜 같다고 합니다. 2위는 혹시 예상하셨나요? 바로 양악 수술입니다. 가격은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인데요. 주로 의료 목적으로 시행되고 예민한 턱뼈를 다루기 때문에 부작용 위험이 매우 큰 수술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변화도 드라마틱하다고 하는데요. 대망의 1위는 대체 어떤 수술일까요? 저희 제작진은 이 수술을 과연 성형으로 봐야 할지 설전을 벌였지만 간혹 미용을 위해 하는 경우가 있어서 포함했습니다. 바로 사지 연장술입니다. 이른바 키 크는 수술인데요. 그 비용은 무려 7천만 원에서 8천만 원에 달합니다. 약 4cm부터 최대 12cm 정도까지 늘릴 수 있지만 양악 수술과 마찬가지로 매우 고통스럽고 위험하기 때문에 미용 목적으로는 절대 추천하지 않는 수술입니다. 요즘 키 높이 깔짱 많이 좋아.
별별순위.
가장 비싼 성형수술 순위 흥미로우셨나요? 병원마다 가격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대략적인 수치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모도 중요하지만 역시 마음이 예뻐요. 원한다면 겉모습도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세상이죠. 하지만 성형은 꼭 충분한 고민 끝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별별 순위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코는 얼굴의 중심인 만큼 사람의 <laughs> 인생을 좌우하기도 하죠. 그런데 1000만 원에 달하기도 합니다. 그건 정말 진짜 같다고 하네요. 어떤 진짜인지는.